저희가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알고리즘은, 암호 알고리즘은 알에스에이 공개키 암호 알고리즘인데요. 어, 공개키 암호란 무엇일까요? 한번 보면 모두에게 알려져 있으며 메시지를 암호화시키는 데 사용되는 키입니다. 그러면 이 암호화된 메시지는 오직 개인 키를 가지고 있어야 복호화, 그 풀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비밀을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비밀을 들려줄 사람에게 공개키와 개인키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그 책을 들고 있는 이 사람은 공개키랑 개인키를 만들어서 공개키를 모두에게 공유합니다. 그러면 메시지를 주고 싶은 사람도 공개키를 알게 되고 메시지를 주지 않고 오히려 해커할 사람도 공개키를 알게 됩니다. 어, 이러면 문제가 생기지 않나? 괜찮습니다. 일단 메시지를 전한 사람은, 전하고 싶은 사람은 공개키를 통해서 자신이 전하고 싶은 평문을 암호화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A에게 전달을 하는데요. 이 와중에 해커가 암호문을 이렇게 도청해가지고 알게 되더라도 해커는 개인 키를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암호문을 풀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네, 궁금하실 건데요. 저는 이걸 강의를 준비하면서 어, 이거를 어디까지 자세하게 설명하면 좋을까 하다가 어, 증명적인 부분은 죄송하지만 좀 생략하고 좀 원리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네. 혹시 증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수학과에 들어오셔서 정수론을 좀 배워보시면 쉽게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공개키랑 개인키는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아이디어는 숫자의 소인수 분해가 어렵다는 점에 있습니다. 네. 큰 숫자는 저희가 소인수 분해가 하기 어렵죠. 예를 들어 육 같은 경우에는 이, 오 이렇게 바로 나오지만 정말 큰 숫자 십이만 팔천이백구십구 이런 거는 사람이 하기 힘들고 또 한 백만 자리만 넘어가도 컴퓨터도 그 소인수 분해가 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러면 이 소인수 분해가 하기 어렵다는 점을 이용해서 어떻게 그 공개키랑 개인키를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어, 비밀을 받고 싶은 수신자는 큰 소수 두 개를 준비합니다. 이 소수는 작으면 안 되고 정말 커야 돼요. 네. 그래서 이 두 수를 곱해가지고 n이라는 숫자를 만듭니다. 네. 이 n은 개인키와 공개키에 사용될 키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만들어진 소수 두 개를 각각 이를 빼가지고 그 이를 제외한 소수는 홀수인 거 다들 아시죠? 거기서 이를 빼면 짝수가 되는데 어쨌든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게 됩니다. 그게 L이 되고요. 이 L과 그 서로소인 수 이를 하나 찾게 됩니다. 이 수는 반드시 일과 L 사이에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수학과적인 부분이 증명하기엔 너무 길어서 일단 생략을 했습니다. 제가 수학과이기 때문에 좀 믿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이를 이의 배수 중에 L로 나누었을 때 일이 남는 배수를 찾습니다. 그것을 이로 나눈 이 D를 구하게 됩니다. 네, 분명 수학과 강의인데 이를 제외하고는 숫자가 찾기 힘들어서 당황하셨을 텐데 제가 숫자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암호를 받고 싶기 때문에 큰, 수, 큰 소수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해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작은 소수를 준비했습니다. 오랑 십일을 준비합니다. 그러면 저는 n을 오랑 십일을 곱한 오십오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에서 이를 뺀 사와 십일에서 십에서 이를 뺀 십의 최소 공배수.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십이고 십, 그 뒤에도 많고 그 다음 십은 십, 이십, 삼십이니까 거기 가장 최소 공배수인 이십을 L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이십과 서로소인 소수를, 아, 서로소인 수를 찾는데요. 일은 이십하고 소, 일은 제외해야 되죠.
잠시만.
그 다음에 이와 이십은 서로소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삼은 이십하고 서로소네요. 그러면은 삼을 가져옵니다. 네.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중에서 이십으로 나누었을 때 일이 남는 수를 찾습니다. 어, 뭐가 있을까요? 찾아보면 이십일이 있다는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이십일을 이십으로 나누면 일이 딱 남게 되고, 그러면 저희는 이십일을 삼으로 나눈 칠을 D값으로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는 개인키 삼하고 오십, 아니 공개키 삼하고 오십오, 개인키 칠하고 오십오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만들어진 개인키랑 공개키를 어떻게 활용해서 암호화하고 복호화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네, 아주 간단한데요. 저희는 평문을 문자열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컴퓨터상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 숫자 값이에요, 보통은. 그래서 이 평, 그 숫자 데이터를 어, 개인키, 아까 삼이었죠? 세제곱을 합니다. 저희가 보내고 싶은 암호를 세제곱해요. 그것을 그 두 소수, 준비했던 두 소수를 곱해서 만들어진 n으로 나누게 되면 그것은 암호문이 되고요. 이 암호문을 평문으로 만들고 싶을 때는 암호문에 d를 d제곱을 해서, 아까 칠이었죠? 칠 제곱을 해서 그 n으로 나눈 오십오로 나눈 것이 평문이 됩니다. 네, 이게 어떻게 되는 일인지 참 수학은 마법 같은 학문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어, 사랑이라는 의미를 통해 가지고 사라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거를 그냥 보내면 좀 창피하니까 암호화 시켜서 보내야 되는데요. 이 사를 아까 가지고 있었던 개인키랑 공개키를 통해서 세제곱하면 사를 세제곱하면 뭐가 될까요? 삼 곱하기 사는 십육이고 십육에 사를 곱하면 육십사니까 육십사를 오십오로 나눈 것. 육십사, 오십오로 나누면 구가 남게 되는데요. 이 구가 암호화된 수입니다. 네. 이 암호화된 수를 구를 이렇게 보내면 그 암호를 받은 사람은 개인키로 어, 구를 칠 제곱합니다. 어, 구를 칠 제곱하면 뭐가 될까요? 이건 곱하기 좀 힘들죠? 제가 구해왔는데 어, 사백칠십팔만 이천구백육십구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수를 또 그 큰 수 n으로 나누게 되면 뭐가 나오게 될까요? 놀랍게도 사가 나오게 됩니다. 네, 수학이 참 마술 같은 학문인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식으로 저희는 평문을 암호화해서 보내주고 암호문을 개인키로 어, 통해서 평문화 시켜가지고 복호화 시켜가지고 서로 비밀을 수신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러면 암호의 끝은 알에스에이면 끝인가 하는데, 어, 아, 그 전에 그러면 개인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개인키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암호문 수식을 통해 가지고 평문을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키를 가지고 있지 않은 해커는 어, 이 D 값을 알기 위해서 먼저 L 값을 찾으려고 할 겁니다. 근데 L 값을 찾으려면 아까 P하고 Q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또 P하고 Q를 알려면 N을 소인수 분해해야 되는데 아까 전제 조건에 뭐였죠? 큰 수는 소인수 분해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N을 소인수 분해할 수 없고, 그래서 피큐를 알 수 없고, 그래서 L을 알 수 없고, D도 알 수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개인키를 갖고 있지 않으면 절대 이 암호문을 해석할 수 없게 됩니다. 네. 뭐 아까 말했다시피 그러면 알에스에이만 있으면 모든 암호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건 아니고 알에스에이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보완해야 합니다. 알에스에이의 단점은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예요. 아까 구의 칠 제곱 해도 사백칠십팔만 이천구백육십구 이거 구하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진짜 작은 소수였는데 엄청 큰 소수는 컴퓨터가 이렇게 돌아가다도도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돼요. 수가 하도 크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속도가 느린 알에스에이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대칭키를 사용하게 되는 건데요. 아, 또 대칭키는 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대칭키는 평문을 암호로 만들고 암호문을 평문으로 만드는 키예요. 이거는 공개키, 개인키 따로 나눌 필요 없이 이 대칭키만 가지면 어, 수신하는 사람도 발신하는 사람도 평문을 암호문으로 만들기 쉽고 암호문을 또 평문으로 만들기 쉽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 대칭키는 반드시 수신자랑 발신자만이 갖고 있어야 되게 돼, 어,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만약에 해커가 대칭키를 알게 되면 서로 무슨 속닥속닥 비밀 얘기하는지 다 알게 되기 때문에 이 대칭키는 어, 수신자랑 발신자만 알아야 됩니다. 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걸 어디에 이용해야 될지 바로 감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대칭키는 어떻게 구현할 수 있나? 대칭키는 아주 쉽습니다. 대칭키 방법에는 해당 문자를 다른 암호로 대체하는 방법, 또 순서를 바꾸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이거를 막 여러 번 혼용해가지고 이 알고리즘을 만듭니다.
해당 문자를 다른 암호로 대처하는 방법은 심플해요. 어, A, B, C, D, E, F, G, G까지 어, 다른 문자로 대처해가지고 적어 놓는 거예요. A는 G, B는 G, C는 H 이렇게 각 문자에 대한 다른 대처할 문자를 만들고 이걸로 암호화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A, P, P, L, E는 A는 G에 대응되고 P는 K에 대응되고 L은 X에 대응되고 E는 Y에 대응되기 때문에 G, K, K, X, Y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좀 머리 좋은 사람들은 또 머리 좋은 컴퓨터들은 너무 쉽게 이게 들킬 수 있지 않나. 또 S랑 E 같은 거는 영어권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는 통계적으로 높은 치수를 갖고 있는 사용률을 갖고 있는 문자잖아요. 그러면 이런 통계적 특성을 통해 가지고 어, 너무 쉽게 뚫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좀만 더 생각을 해봐가지고 한 글자만 이렇게 치환하는 것이 아니라 두 글자 A, B를 C, G로 치환하고 어, C, D를 F, G 이렇게 두 묶음 쌍씩, 두 문자 쌍씩 이렇게 치환을 하게 되면 또 세, 세 문자 쌍씩 치환을 하게 되면 그 치환할 수 있는 표는 좀 커져가지고 복잡해지겠지만 언어의 통계적 특성도 없어지고 어, 해커들이 이거를 빨리 해석하기, 해독하기 어려운, 어렵게 되는 것이죠. 네. 두 번째 대칭키 방법은 순서를 아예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 P, P, L, E를 P, E, A, P, L로 하는데 이걸 randomly하게 막 바꾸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규칙을 가지고 이렇게 순서를 바꿔버리면 이것을 P, E, A, P, L을 보고 F를 유추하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대칭키를 구현할 수 있고요. 이거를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은 이렇게 치환해서 바꾸고 한 번은 순서 바꾸고 치환해서 바꾸고 순서 바꾸고 이걸 여러 번 하게 되면 진짜 생판 이상한 문자열이 나오기 때문에 어, 해독하기가 매우 어렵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까? 이걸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어, 먼저 암호를 전하고 암호를 받고 싶은 사람이 대칭키랑 아, 공개키랑 개인키를 만들게 됩니다. 네. 암호를 서로 나누고 싶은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암호를 줄 사람이 만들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이 공개키를 개인도 갖게 되고 또한 해커 또한 갖게 됩니다. 네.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그 공개, 공개키만 갖고서는 내가 보낸 암호를 해독할 수 없다 그랬죠? 네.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사람은 개인키를 가지고 있는 공개키를 만든 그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공개키를 이용해서 대칭키를 암호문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칭키를 알 수 있는 사람은 해커가 암호문을 알게 돼도 오직 이 공개키를 만들었던 이 사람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 대칭키를 소유하고 있는 이 두 사람만이 어, 이 암호를 해독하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쉽게 암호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네. 대칭키를 공유함으로써 속도에 느리다는 점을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는 항상 암호를 사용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암호를 보완하고 또 이렇게 서로 주고받, 주고받게 되는데요. 어, 물론 요즘 세간에 좀, 네. 어, 인데요. 그 요즘 세간에 양자 컴퓨터 나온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그래서 컴퓨터 계산 속도가 어, 옛날과 다르게 엄청 빨라져가지고 이런 큰 수의 소인수 분해도 되고 또 계산도 빨라지니까 이 암호 체계가 흔들리지 않나라는 우려도 많이 듣고, 또 뭐 블록체인, 전자상거래상에서는 블록체인이 더 안전한 거 아닌가 이런 말도 많이 듣게 되는데요. 이 두 암호 시스템은 이 미래가 아닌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암호 시스템, 가장 널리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암호 체계이고, 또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여러 원리들이 굉장히 아이디어적으로 좋고 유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향후에 이 암호를 배웠다고 이 암호가 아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암호에 그 들어있는 원리랑 내용들은 계속 남게 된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처해 있는 많은 상황과 상황들이 이런 수학의 작은 힌트? 이런 아이디어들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의 삶에 수학이 언제나 저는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